네, 여러분은 지금 나우제주TV 증권 경제방송 돈의 맛을 생방송으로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2021년 6월 24일 현재 시간 4시 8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도 올라올라 김은수 아나운서님과 함께합니다. 아나운서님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떤 내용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 올라올라에서는요, 세부적으로 폐플라스틱, 폐차, 폐배터리 관련주고요. 크게는 폐기물 재활용이라는 주제를 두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최근 이 세계적으로 환경 문제가 대두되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게 바로 폐자원 활용인데요. 코로나 이후에 플라스틱 사용이 더욱더 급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가 쏟아낸 이 폐플라스틱 배출량이 정말 대단합니다. 좀 자료 화면 보면서 같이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택배와 음식 배달 등으로 이 플라스틱 사용량이 참 급증을 했죠. 2009년도만 해도 188톤이었는데요. 2018년 323톤으로요. 70% 이상 이 플라스틱 사용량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그러네요.
제가 지금 두 분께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네.
네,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진 이 물티슈, 네, 물티슈가요.
음.
완전 분해될 때까지는 몇 년이나 걸릴까요?
완전 분해.
네,
물티슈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요? 종이 펄프가 아니라?
맞아요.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시면 우리가 물티슈를 뽑았을 때 물에 녹지가 않거든요.
오, 그래요? 네.
그게 뭐냐면 바로 이 플라스틱 계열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물티슈를 만들었다고 해요.
어, 아, 자,
그래서 변기에도 넣지 말라고 하고 녹지 않으니까.
네, 맞아요. 막히죠. 네네, 맞습니다.
저는 종이인 줄 알았어요, 아직까지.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 2년?
종이인데 너무나 질긴 종이기 때문에 안 녹지만 이게 좀 찢어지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좀 억지로 하면 좀
그럴 수 있죠.
네, 질감이 아주 두꺼운 그냥 종이, 기저귀 같은 뭐 그런 종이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 아니요, 아, 예, 새로운 걸 알게 됐습니다.
찢어는 지죠. 네. 네, 네. 폴리에스테르.
네.
네.
그래서 2년?
2년.
2년?
우리 대표님은요?
그 정도 플라스틱이라면 그래도 한 10년 걸리지 않을까요?
10년?
네.
10년.
아, 두 분 또 이렇게 저를 실망시켰어요.
또 오답이에요?
네, 20년입니다.
200년이요, 200년.
200년이나 된다고요?
네, 네.
200년이요?
아, 이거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아, 저는 그래도 100년까지는 좀 찍었었는데 2년과 20년이라고 하셨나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사실은 플라스틱 소재에 관련된 제가 이 업종에서 근무를 좀 해봤는데 이게 요즘 플라스틱은 사실은 이게 10년 안에 제가 볼 땐 녹는 비닐 뭐 그렇게 저는 알고 있었는데 굉장히 좀 이 200년은 예, 굉장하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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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오래 걸리죠. 네.
네.
맞아요. 참.
네. 그래도 이 플라스틱이 주는 편의성을 당장 대체할 수단이 없는 것도 사실인데 플라스틱이나 폐비닐 규모가 급증하다 보니까 정부가 또 칼을 빼들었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정부가요, 지난해 말 생활 폐기물 탈플라스틱 대책을 발표하고 규제에 직접적으로 나섰습니다. 산업 전반에서 플라스틱 사용량도 줄이고요.
또 폐플라스틱을 다시 원료로 쓰거나 석유로 다시 뽑아내는 등 이 재활용률을 높이는 게 바로 이 대책의 골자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요, 보면은 지난해 택배 음식 배달이 전년 대비 각각 20.9%, 78% 가까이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인데요. 두 번째 자료 화면 보면서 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폐플라스틱 규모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보시면 한국인이요, 1인당 플라스틱 소비량이 132.7kg에 달한다고 합니다. 1위가 벨기에, 2위가 대만, 3위가 한국이에요. 이건 2015년 기준 환경부 자료를 통해서 말씀드린 건데요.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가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는 나라인 거를 한눈에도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정부는요, 올해부터 이 폐플라스틱, 혼합 폐지, 폐섬유 등 올해부터 수입을 전면 금지했다고 합니다.
특히 아나운서님, 대표님도 보셨겠지만 여름만 되면 그 아이스 용기가 플라스틱 컵이기 때문에 길거리만 가도 이 사용량이 급증했다라는 게 눈으로 또 확인이
네, 네, 음,
음.
되거든요.
맞아요. 네, 음.
정말 무서운데 이 규제의 움직임은 화학업계에 사실상 위기로 작용될 수 있는데 또 반대로 발맞춰서 대책을 또 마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사실 이 플라스틱은요, 화학 업계의 먹거리였어요. 그래서 국내에 보면 LG화학, 롯데케미칼, 금호석유화학, 한화솔루션 등 이 국내 4대 화학업계인데요. 지난 1분기 영업이익 합계가요, 코로나 때문에 전년 대비 7배나 가까이 증가한 3조 원에 육박하는 코로나 특수를 누렸다고 합니다. 네, 어마어마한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
네.
그러네요.
하지만 정부가 이렇게 규제를 하니까 이 화학 업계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좀 친환경 정책을 하나하나씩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플라스틱 재활용 등 이런 친환경 사업에 본격 투자에 나섰고요. 또 두 번째 기업으로는 보면은 SK이노베이션도 지금 이 폐플라스틱으로부터 석유화학 연료를 만드는 열 분해유 제조와 후처리 기술을 현재 열심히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업은 롯데케미칼인데요. 바이오페트 포장 용기를 개발하기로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탕수수 원료를 활용을 해서 이 포장 용기를 만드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물에도 녹을 수 있고 100% 다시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화솔루션은 몇 년 내에 분해되는 역시 친환경 플라스틱 소재를 개발을 해서 올 하반기부터 상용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이 재활용에 대한 필요성은 이 전기차 시대를 맞이하면서 더욱더 부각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노후 경유차에 대한 폐차 문제도 물론 있고 또 전기차 배터리가 소모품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관심도 또 커지기 시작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산업은요, 이 전기차 산업 생태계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현재 전기차에 사용되는 리튬 이온 배터리는요, 일반적으로 500번 정도 충전을 하면요, 급격히 이제 성능이 저하가 된다고 해요. 특히 급속 충전 이런 거 하면요, 더 얼마 쓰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네요.
지난 2월에 울산과학기술원 연구진이 이 대용량 전기차 배터리를 400회 이상 충전을 해도 좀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이런 기술을 좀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첨가제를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첨가제를 사용한 배터리는 400회를 충전하고 방전 후에도 처음 용량의 80% 이상의 그런 사용량을 유지를 해서 굉장히 요즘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네, 어쨌든 지금 전반적으로 이런 업계에서도 이 배터리 문제, 소모 관련해서 좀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고 열심히 연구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네.
그러네요. 어떻게 보면 사실상 친환경을 위해서 개발된 건데 또 그 배터리 문제에 또 직면하게 되면 환경오염의 또 주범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 이런 규제들이 빨리빨리 좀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부분적으로 살펴보자면 그간 국내 폐차 재활용률이 부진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폐차 재활용률은 이 해외 선진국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해 버려지는 부산물만 현재 400톤에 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재활용률이 80% 수준인데 최근 들어서 그나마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재활용하는 산업이 좀 부각이 되면서 90%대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좀 자료 화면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전기자동차 이 폐전지 reuse 과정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폐차가 입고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세척을 통하고 외관 검사를 통해서 이 배터리 팩을 분석을 하는데 이때 다시 재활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팩을 모듈 분해를 한다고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뭐 이 잔존 성능이 좀 우수한 배터리는 모듈로 이렇게 나뉘어 가지고 에너지 저장 장치 ESS로 재이용이 가능을 한 거예요.
음.
네. 그다음에 이제 평가와 등급을 분류해서 다시 출고가 돼가지고 reuse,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어.
만약에 저 지금 모듈 분해 네 번째 단계에서 좀 사용이 불가능하다. 이 잔존되어 있는 배터리 성능이 영 떨어져서 reuse가 안 될 것 같은데 이럴 때는요. 거기에 남아있는 금속만 회수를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 금속은 뭐 휴대폰 배터리에 사용이 될 수 있고 좀 다른 곳에 적재적소한 곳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흥미로웠던 건 저는 몰랐는데 이 전기차 배터리 화재로 인해서 사실 문제가 많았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걸 또 자동차 폐유리가 해결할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최근에 좀 국내외를 막론하고 테슬라 화재 사건 사고가 많았는데요.
그쵸.
네.
대표님 좀 뉴스 보셨어요?
어떤?
테슬라 화재 난 사건 사고요.
아, 그렇죠.
폭발 사건.
요즘도 많고 미국에서 실제 좀 많이 일어난 거
네.
맞아요.
있습니다. 예.
맞아요. 그쵸.
네.
미국에서도 일어나고 국내에서도 일어나고 근데 보면요. 소방관들이 열심히 물을 부어가지고 차를 이제 화재를 진압을 합니다.
네. 네.
근데 불이 절대 안 꺼져요.
진압이 안 되더라고요.
네, 안 돼요. 뭐 7시간, 8시간 했는데 그 차
음.
음,
한 대를 물로 불을 못 끄는 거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왜 그런지 봤더니 이 전기차에 현재 사용되는 리튬 배터리는요, 물로 화재가 진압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 물로 안 되는 거를 계속 이제 물로 붓고 있었는데 보니까 뭐 배터리 화재는요, 이게 순식간에 확 확산이 되기 때문에 공기를 완전히 차단하고 열기 확산을 순간적으로 딱 막아야
음.
아,
화재 진압이 됐는데 좀 엉뚱하게 물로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화재가 좀 장시간 이어졌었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 해답이요, 바로 폐유리로 만든 특수 모래만이 이 전기차 배터리를 불이 났을 때 이제 끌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미 해외에서는 이런 폐유리를 활용한 화재 진압이 좀 널리 사용이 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 좀 개발 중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런 폐유리도 이런 화재 이런 시장에 조금 주요한 자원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음.
네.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환경의 선순환에 또 기대가 되는 대목인데 사실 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전기차 배터리입니다.
네.
그 소모품인 이 전기차 배터리가 그대로 폐기할 경우 아주 심각한 환경 오염을 유발할 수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산화 코발트, 리튬, 망간, 니켈 등 이 1% 이상이 함유된 유독 물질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전기차에서 나오는 배터리를 그대로 폐기할 경우에는 심각한 환경 오염이 일어나겠죠. 우리 아까 잠깐 얘기했었지만 이 뭐죠?
네.
물티슈 한 장에 썩는데 200년이 걸린다고
물티슈.
네.
했는데, 그쵸, 100매, 그쵸, 어마어마한데, 근데 이 배터리도 그냥 그렇게 방치를 해서 버릴 경우에는
근데 이거 보통 100매잖아요. 와,
음.
더 그러네요.
엄청난 환경 오염이 유발이 되겠죠. 그래서 참 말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앞으로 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개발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사실 전기차가 이렇게 나온 이유가 우리가 이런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이라는 그런 이제 큰 기조 아래 전기차가 나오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 그 친환경을 생각해서 만든 전기차 산업이 배터리 때문에 오히려 또 다른 환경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다.
그쵸. 그러니까요.
좀 이런 문제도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 전기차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방법에 있어서 표준화된 평가 방식, 뭐 기준이 아직 부재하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하는 쪽으로 해결도 가능이 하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랑 사실 조금은 겹쳐요.
네.
아까 우리 폐차 보면서 어떻게 되는지 과정을 좀 그림으로 봤었는데요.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 전기차에서 회수한 폐배터리를 재정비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거를 재사용, reuse가 되는 거고요. 배터리를 분해해서 좀 이게 사용 가능성이 낮다라고 판단이 되면 원재료인 니켈, 코발트, 망간 등 이런 금속을 추출을 해서 재활용, 리사이클링 하는 것이 바로 두 가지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를 어쨌든 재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전기차에서는 고용량의 배터리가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ESS라고 하죠.
에너지 저장 장치와 좀 구조상 비슷해서 좀 앞으로 이 산업에 적극적으로 활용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미 전기차 업체들은 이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에 뛰어든 곳들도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폭스바겐이나 BMW 등 이런 유럽 완성차 업체들은요, ESS 생산 라인을 벌써 구축을 해서 이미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네, 국내에서는요, 올해 초 현대차가 이제 전기차 폐배터리 태양광 발전에 활용하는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요, 지난 2월 현대자동차, KST 모빌리티 이런 폐배터리를 매입을 해서 역시 ESS로 제작하려고 지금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삼성 SDI 같은 경우에도 역시 전기차 충전용 ESS로 전환하는 사업을 좀 추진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배경엔 아마 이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이 빠르게 성장할 거란 예측, 또 전망이 겹치기 때문일 텐데 실제로 주목해봐야 할 산업이겠죠, 대표님?
예, 그렇습니다. 뭐 앞서서 이 폐배터리, 그 다음에 뭐 폐플라스틱 우리가 좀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 플라스틱의 경우에는 사실은 이 재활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게 일단 활용될 수 있는 이 플라스틱 이외에는 모두 다 폐기하거나 모두 다 이제 불에 태우는 그런 어떤, 과거에는 이 화력발전소에도 이게 원료식으로 좀 들어갔었던, 근데 이게 많은 이 유독가스를 좀 내고 있다는 거죠.
네. 그쵸.
자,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이 폐플라스틱의 경우에도 실제 적용돼서 사용되고 있는 사업 부분 이외에 지금 이 적용 요소가 좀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뭐냐면, 지금 이게 이 페트병 같은 부분을 재활용해서 의류랑 가방을 만드는 이 스판덱스라는 이 소재, 그 의류나 가방을 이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이 첨단 소재, 그 의류용 소재와 이 장섬유라고 불리우는 이 특수 소재를 좀 만들고 있는데, 요즘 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옷을 뭐 BTS가 좀 입고 나왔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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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기사로 본 것 같아요.
예, 그런 내용도 좀 있고, 최근에 이 문재인 대통령의 영부인이 최근에 이 폐 플라스틱으로 만든 이 의상을 좀 입고 나오면서, 자, 이게 적용 요소가 앞으로는 과거에 이게 한시적으로 좀 적용됐던 어떤 이 특정한 어떤 이 재활용 부분에 국한되었다면, 이 적용 요소가 섬유라든가 기타의 어떤 소재, 그 다음에 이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어떤 이 원유라고 좀 불리는데 열분해유라고 불리는데, 이 부분에까지 좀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폐플라스틱은 그래도 적용되는 부분이 좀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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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 폐 배터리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전기차가 사실상 우리가 많은 부분들에 우리가 좀 실질적으로 뭐 타고 다니는 차는 아니라는 거죠.
그쵸.
물론 지금 전기차 시대에 도약을 했지만 현재보다는 앞으로 많아질 전기차 수요에 또는 앞으로 많아질 전기차 이후에 폐배터리가 이제 환경적인 어떤 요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향후 폐배터리를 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네. 네. 네.
자, 이에 관해서 이게 상대적으로 우리보다 전기차 보급률이 좀 상대적으로 많은 나라들의 어떤 부분을 좀 참고해서 우리가 좀 대응하는 사업인데, 이게 대기업 주도에서 이 폐배터리에 관련된 사업 부분에 좀 진행 상황들이 좀 있다라고 좀 예측이 되고 있고, 일단은 폐플라스틱 관련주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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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네.
자, 폐플라스틱 관련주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단순하게 뭐 PT병 같은 경우를 우리가 재활용해서 단순하게 분해해서 또 다른 완구나 또 다른 플라스틱 제품에 활용하는 단순한 요소에 국한된 게 아니라, 자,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SKC 국내 최대 규모의 폐플라스틱 열 분해유 원료 사업을 좀 추진한다.
오.
플라스틱을 열로 분해해서 만든 기름을 다른 원료로 이제 사용될 수 있는 이 사업을 현재 추진 중에 있고, 효성티앤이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의류와 가방에 적합한 소재를 생산하는 스판덱스의 점유율 1위사입니다.
네. 네.
티케이케미칼 리사이클 페트 사업을 통해서 리사이클 칩과 장섬유의 생산 플랫폼을 최근에 좀 구축했다라고 좀 밝혔고요.
네. 오. 네.
삼양 패키징의 경우에는 페트병 제조사 우리 국내 1위의 점유율입니다. 이 회사가 다시 이 재활용 사이클 형성 유지를 통해서 점유율을 좀 지속적으로 좀 유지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기존의 페트 제조에 들어가는 이 원료를 폐플라스틱을 이용해서 지속적인 원가를 좀 절감시켜서 하는 구조라면 시장 점유율도 좀 유지할 수 있다라는 관점이고, KGRTS는 프랑스 폐기물 업체가 투자한 이 회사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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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신소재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만큼 폐플라스틱을 이제 활용한 이런 적용 요소를 좀 만들고 있다라고 분석이 되는 종목입니다. 뭐 기타 많은 종목들이 좀 있지만 제가 주목하는 이 5 종목이 좀 있고요.
네. 네.
자, 다음 우리가 폐 배터리도 한번 봐야겠죠.
네.
오.
폐 배터리까지.
오늘
예, 오늘은 좀 작정하고 왔습니다. 맨날 제목만 이야기하고 왔더니 우리 이 투자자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
많이 준비해 주셨어요. <laughs>
뿔났어요.
야박한 것 아니냐 해서 제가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좀 다소 기분도 좋고, 자, 서비스 정신이 좀 투철하기 때문에, 자, 폐배터리 관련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네.
현대글로비스 전기택시 배터리 렌탈 사업 특혜 승인으로 인해서 폐배터리 활용 사업을 진행한다.
아.
지금 뭐냐면 이 회사, 앞으로 이 전기택시가 많이 보급이 되면 이 교체 주기가 빨라질 수밖에 없죠.
네네.
왜?
그쵸.
그쵸.
주행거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차가 빨리 그렇죠.
배터리 소모가 크니까. 네.
배터리 소요가 빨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택시 사업자에 한해서 지속적으로 차를 계속 비싼 고액을 들면서 바꿀 수는 없다는 거죠.
네. 그건 아니죠.
그건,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이 배터리를 이 재처리해서 다시 렌탈해서 판매하는 이 배터리 렌탈 사업의 특례 승인으로 사업을 좀 진행 중에
네. 음. 어.
오.
있다.
음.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북미 최대 배터리 재활용 업체와 recycle 계약을 좀 체결했고요.
네.
SK이노베이션도 폐배터리에서 금속을 추출해서 이 수산화 리튬 추출을 통한 재생업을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삼성SDI 폐배터리 재사용 기업의 지분 투자를 통해서 이미 폐배터리 사업을 좀 진출, 본격적인 진출 선언을 좀 했고요. 자, 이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파워로직스가 있죠. 전기차 폐배터리 에너지 저장 장치의 생산 라인을 좀 구축하면서 자, 소형주에서는 이 강한 이 기대감 좀 받고 있다.
음. 네. 음.
영화테크, 현대차 그룹이 추진하는 배터리 이 재사용 사업 진출에 좀 수혜주로 좀 구분이 되고 있고요.
네.
인선 ENT의 경우에는 자, 폐기물을 처리하는 이 회사인데 폐자동차의 재활용 전 단계 사업에 이 국내 동양시장의 가장 큰 규모를 사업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를 통한 폐배터리의 통합 관리를 좀 구축했다라는 좀 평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음. 어.
네.
이렇게 대표님이 종목을 설명해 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종목 설명이 없다면 올라올라에서는 정말 앙꼬 없는 찐빵과
네.
그럼요.
다름이 없습니다.
아, 좀 힘드네요.
오늘 팥 가득이었어요.
자, 오늘은 좀 많은 종목들 줬는데, 자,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죠.
네.
네.
자, 동종목에는 자, 그래도 더 좋은 종목이 있다. 자,
있다.
그럼요.
상단에 전화번호, 하단 노란톡 입장해 주시면
네.
우와, 궁금해요.
관련 이 방송 자료 공유해 드리면서 더 관심을 가져도 괜찮은 종목에 대해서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네, 폐기물 재활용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는데요.
네.
나는 과연 여기서 원픽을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두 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돈의 맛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쭉 돈맛 보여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사랑해주세요. 네.